무대뽀 준구. 두려워하지 않는 준구. 발전 견제 퍽 안 꼈습니다. 깔끔하게 그냥 돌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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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진해서 그냥 맞서 싸우는 준구로 가겠습니다. 출발해보시죠. 칠립하답니다. 이미 나는 운전 고수가 됐기 때문에 아 지금 쓸걸. 지금 쓸걸 너무 아쉽다. 그쵸? 지금 쓸걸. 으 토큰 좀 모으고 갈걸. 이러면 팽을 살리거든요? 가자. 시원한 준구로 보여드립니다. 페이스는 잡았어요. 다 살렸네. 와우. 욕심? 얘들아 욕심내면 안 된다. 나 준구야. 그래도 칠립 하나라고. 또 쏘러 온다 또. 아 이런 판 해야 되는데 그치? 이런 판에 하면 제일 좋은데. 그렇지 않습니까? 가지고 이런 판에 방금 내가 그거 했으면 처음에 성공하지 않았을까? 너무나 맛있고요. 다 다쳤어. 일단 저의 톤맛을 한 번씩 봤거든요. 어떻게 됐든. 친구들이 이타심이 좋고 후레쉬 싸줄라 한다는 건 알겠어. 그쵸? 여기 안에 한 명 있네요 지금. 팽소리가 여기까지 들려. 됐고 완벽하게 시원한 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구하러 올 거거든요. 안 올 수가 없지 이거는. 됐어! 니아 어딨어? 엠퓨 장전 됐어? 니아 소리, 소리 들린다. 끝났다 게임. 니아 확인. 엠퓨! 밀고 들어가. 그냥 톱 안 쓰고 됩니다. 무대뽀. 무대뽀. 불굴이 있네요. 충격적이네. 불굴이 있네 불굴이. <laughs> 이게 아 조금 각 좀 괜찮어 애들. 오케이. 오히려 좋아. 역시 유튜브 영상은 길수록 제맛이지요. 길수록 제맛이라고.
부수고. 환자가 없거든요. 대화 써도 사망. 걸고 가겠습니다. 어차피 저 지금 무대뽀 상태라서 괜찮거든요. 호재를 만든 선택, not bad. 호재 좋아요. 친구들 그렇게 손해본 거 없거든. 그렇게 지금 나 삼 개월밖에 안 했어. 게임 박살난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. 친구들도 할만해. 치료도 했고 호재 때문에 여기서 여기다 호재 깔았을 거거든요. 안에 돌릴 거야 바로 그냥. 으, 나 이제 또 이제 칠립 하나가 어색해졌네. 칠립 하나가 어색해진 남자 림스입니다. 내릴 것 같은데 이번엔 방공호가 싫어요 저는. 친구들 다 하나하나 잘하긴 하네 하죠 그죠? 방공호 판자 빼자 그냥. 진짜 안 내린다 이거 근데. 와우 또? 야, 왜 안, 왜 안, 안 막히, 왜 안 막히냐 이거? 응. 아, 나 밤부질 있네 생각해보니까. 그치? 막혔네 어차피 이제. 근데 그치? 이 친구를 여기서 보내야겠는데 말이지. 아! 으아! 야야야야, 돌아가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거야. 친구들이 기회를 줬는데 내가 이걸. 야야야야. 지옥의 엠퓨 구! 나, 나 생각해보니까 엠퓨에 밤부질까지 있지? 겁먹을 필요가 없네요 제가. 나 겁먹을 필요가 없어. 엠퓨 밤부질이야 나 생각해보니까. 그치? 들어오라고. I'm good! 컴마! 와, 대하가 잘하긴 하네 그치? 응? 어? 방금 뭐야 이거 막았잖아. 어? 야, 발전기 다 돌아가겠는데 이거? 설마. 아! 죽일게 이거. 어, 죽일게 이거. 어, 안돼, 넌 안돼, 넌, 넌 안, 넌 안돼, 넌 안돼.
안 되겠습니다, 이 친구. 어, 보낼게요. 야, 발전기 다 돌아간다. 큰일났다. 나 처음에 그렇게 올킬각 좋았는데 말이지. 죽여줄게, 너. 어. 죽고 싶다 이거지, 그냥. 이거는 왜 안 넘는 거야? 일로와. 어디서 이거 이런 지금 이런 실력으로 지금 teabagging을? 어? 너는 멀었어, 아직 친구. 미카엘라 불굴이 좋았네요. 이거 친구들한테 절대 안 되지, 그치? 후레쉬 사주러 왔다, 앞에. 큰일났다, 이거. 와, 진짜. 으, 진짜. 잠깐만. 잘하긴 해, 친구들이 다. 내가 알았었는데 잘 못 잡았거든, 이거. 죽여야지. 죽여야지, 일단은. 항추력제인 줄 알았음. 이거 이타심 있으니까 할만하거든, 그래도 이거. 대화가 있을까 모르겠네요, 지금. 음. 드는 척하면서 여기로. 발전기 한 개 남았다? 뭐해, 너네. 오케이. 이렇게 못하면서 말이야, 그치? 음. 저 친구는 그거예요. 그렇게 잘하진 않네. 응. 걸고. 이거리지 않나요? 한 명이 더 올 법해. 그치? 한 명이 더 올 법하다고. 지금 구하러 안 오면 쌍매지를 보여줄 수 있겠는데? 지금 달려올 거예요. 사, 오. 바로 왼쪽에 걸고 톱킥 준비할게요. 바로 톱킥 준비 고. 아, 제발! 시계거든, 이 친구가. 두 명 교환할게. 됐고. 확인. 후레쉬 안 맞고, 이거. 안 맞아요, 이거. 말이 되냐, 진짜 이게? 잘 쏘긴 하네. 이야, 뭐 어디 갔어, 이거? 야, 큰일났다, 이거 나.
지렁이 어디로 갔어요? 지렁이 그냥 말리자. 너희 무섭지도 않나 보네 내가. 와, 미카엘라 아까 호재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너도. 어, 기어나갔어? 말리자 그냥. 말이 돼 이게? 아 진짜 나, 나 자꾸 그거 헷갈린다 이거. 뭐해? 걸 시간이 없어요 나 이거. 돌릴 게 뻔하거든 이게. 아 일단 나는 그 니아랑 드와이트를 잡고 싶거든? 니아랑 드와이트를 잡고 싶어. 이 친구 일단 말릴 수 있고 여기서 끝에서 돌릴 거야. 나가면 teabagging 백 퍼센트 할 거기 때문에 좀 갚아줘야 됩니다. 살렸어. 위치 파악 다 됐고 일단. 그치? 빡세네. 그치? 뭐해? 이 친구가 진짜 그거예요. 피곤한 스타일이긴 합니다. 호재를 또 만들었네. 니아 확인. 니아 죽여야지, 그치? 어디서 대하드하들 말려줄게 그냥. 팽 여기로 갖고 지금. 니아, 아 미카엘라 여기 있네 지금. 미카엘라 어제 여기서 만들었네, 그치? 미카엘라 어디 있을까요? 위에 있나? 여기 있다. 말려 죽일게 다 너희. 길막. 음, 불굴 한번 더 써봐. 지소재일 수도 있어 이거. 지수일 수 있어서 깰게요. 됐고. 음. 됐어. 갈고리 안 건다. 오케이. 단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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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<laughs> 유튜브 각이죠. 친구야, 너는 잘하지 않아. <laughs> 알았어. 난 너희들은 그냥 죽을 때까지 앞으로 이렇게 있을 뿐이다. 알겠어? 알겠어. 니아도 내가 매질을 해주러 갈 테지만. 오케이. 뽑아라 얘들아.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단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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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